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쭌프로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스쿼팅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건데요. 우리 스쿼팅 여러분들 많이 잘 아시죠? 우리 백스윙 했다가 스윙을 하면서 전환 동작에서 꼭 필요한 동작이라고 하는 이 스쿼팅 동작. 이 스쿼팅 동작이 왜 골프에서 전환 동작에서 꼭 필요하냐면, 제가 반대 힘 얘기를 하죠. 백스윙 할 때는 클럽이 나가는 반대 방향으로 버텨줘야 된다고. 자, 그런데 클럽은 다시 저 반대 팔로우 방향으로 나가죠. 그때의 그 힘을 자연스럽게 전환을 해줘야 돼요. 여기서 버티던 힘을 이쪽으로 자연스럽게. 근데 그때의 이 스쿼팅 동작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 힘을 놓쳐버리게 돼요. 내가 잘 만들어 놓은 이 힘을 아무 효율적이지 않게 그냥 휘둘러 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스쿼팅 동작이 굉장히 중요한데, 오늘은 쭌프로가 여러분들에게 그 스쿼팅 동작을 잘할 수 있는 운동 방법, 네, 연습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 알려드릴 거예요. 자, 근데 일단은 스쿼팅 동작 말만 들어도 조금 어렵죠. 선수들 보면은 이렇게 앉았다가 빵 땅을 차주면서 일어나 주는데, 그 동작들이 여러분들이 보실 때는 아, 저게 저렇게 돼야 되는데 하는데 잘 안 돼요. 왜인지 아세요? 생각을 아, 이렇게 앉았다가 일어났다 하는 그 모션을 너무 생각을 하셔서 그래요. 사실 우리가 그냥 이거를 휘두르려고 해도 강하게 휘두르려면, 땅을 사용하려면 그 동작은 제가 지금도 아주 찰나의 순간에 그 힘을 사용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너무 많이 내가 늘어지게 생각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힘을 다 놓쳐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스쿼팅 동작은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일어나 주어야 하고요. 되게 여유가 있어야 돼요. 네. 그래서 이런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건데, 자, 일단 클럽 아무 막대기나 하나 가슴 앞에 이렇게 두세요. 손바닥이 내 양쪽을 보게끔. 자, 그렇게 해준 상태로 이렇게 어깨 보폭으로 벌려주시고요. 그리고 제가 뒤에서 걸어올 거예요. 백스윙 하시고 왼발을 밟으면서 스윙, 그리고 오른발 밟으면서 스윙, 왼발 밟으면서 스윙, 이렇게. 이걸 하실 때 주의하셔야 될 거는 내 발이 모이지 않게 해주세요. 좀 더 이 보폭을 유지하고 돌아주시는 거예요. 그렇게 할 때 앞에 뭐 베란다 거울이나 아니면 화장실 거울 하나 두시고요. 내 머리가 많이 돌아가지 않게 적절하게 거울 속에 나와 시선을 딱 맞춰주시고요. 백스윙 걸어가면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빠르게. 저 지금 되게 빠르게 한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보실 때 생각보다 느려 보이실 수도 있어요. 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제가 몇 번만 해봐도 지금 배에 조금 느낌이 오거든요. 그래서 이게 코어 운동에도 되게 도움이 돼요. 그리고 이 코어가 잡혀 있어야지 우리 스쿼팅 동작을 할 때에 이 스쿼팅 동작을 하는 이유가 뭔지 좀 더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얘기하다 보니까 자, 스쿼팅 동작을 하는 이유는 뭐죠? 지면을 잘 쓰기 위해서. 우리 지면을 왜 잘 써야 돼요? 클럽을 빠르게 휘두르기 위해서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 팔을 빠르게 휘두르기 위해서 이 동작을 해주는 건데, 팔이 안 오고 내가 스쿼팅 동작만 열심히 한다고 해서 될까요? 팔은 저절로 오게 해줘야 하지만 어느 정도 팔이 휘둘러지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그러려면 내 코어가 팔을 빠르게 잘 가지고 와줘야 돼요. 그래서 이 연습 방법이 그런 데에도 되게 도움이 많이 돼요. 자, 여러분들 이거 영상 보시면서 한번 따라해 보세요. 백스윙 하고 밟고 돌고 밟고 돌고 밟고 돌고 밟고 돌고. 실제로 이게 참 쉬운 게 아니에요. 저는 이렇게 좀 쉽게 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게 사실 정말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요게 되신다 하시는 분들은 아, 이 느낌이야, 이렇게 좀 짱짱하게 내 몸 안에서 이렇게 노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면은 이제 클럽을 바로 잡아주시고 스윙을 해주시는 거예요. 이때도 좀 더 팔의 느낌에 좀 더 의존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스쿼팅 동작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자꾸 이렇게 팔로 휘두르는 느낌이 나오죠. 근데 이것이 지금 우리가 스쿼팅 동작을 정말 제대로 하고 있는 거거든요. 정말 이렇게 왔다 갔다 휘둘러진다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내 코어도 쓰고 하체의 전환도 잘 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스쿼팅 동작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 스쿼팅 동작을 하시는 분들이 좀 더 생각의 깊이를 낮추고 이 동작을 하는데 왜 하는지 좀 더 한 번쯤 더 생각해 주시면서 하셨으면 하는 바람에 이 영상을 찍습니다. 자, 벌써 저는 배가 힘들어요. 그리고 저는 하는 와중에 저의 축을 딱 지켰고요. 많이 많이 다니시면 안 돼요. 축을 지키고 보폭을 지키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자, 오늘 이렇게 쭌프로가 스쿼팅 동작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너무 깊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좀 더 라이트하게 이 느낌에 대해서 접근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결국 스쿼팅이라는 이 전환 동작이 팔을 잘 휘두르기 위해서 나온다는 것도 한 번쯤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쭌프로가 이렇게 스쿼팅 동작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많은 분들에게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